자, 지금부터 광명북중 3학년 23년 기말고사 기출 해설을 시작할게. 전 문제가 아닌 거기서 몇 개만 뽑아서 3번부터 들어가자. 3번은 어떤 거냐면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한 변의 길이가 5인 정사각형이 있어. 그리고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C가 되고 여기에 한 변의 길이가 5라고 나왔어. 그랬을 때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 여기는 요 좌표, 이 좌표를 Q라고 할 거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 요 좌표를 P라고 하자 이렇게 나왔어. 그러고 나서 PQ 사이의 거리를 구하쇼 이런 얘기야. 기준점이 있어야 하는데 그 기준점의 좌표가 뭔지 모르니까 걔를 뭐라나? A라고 놓자. 그럼 얘들아 여기 한 변의 길이가 5였잖아? 그지? 그럼 여기는 요 기준점은 뭐라고 쓰면 돼? A 플러스 5라고 써도 되겠지. 그리고 얘들아 정사각형이야. 여기가 5가 되고 5가 되니까 여기는 대각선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1대 1대 루트 2. 기억나? 여기가 5 루트 2겠네. 그지? 피타고라스 쓰면. 그러면 B라는 점에서 5 루트 2가 그대로 떨어진 거잖아? 그럼 이 빨간색 이 길이도 5 루트 2가 되겠다. 그러니까 Q라는 좌표는 뭐라고 쓸 수 있어? A 플러스 5 루트 2요. 괜찮지? P라는 좌표는 기준점이 누가 되는 거야? C가 되는 거지. C에서 뒤로 갔잖아. P는 C라는 좌표의 기준점이 A 플러스 5였고 거기에서 얼마만큼 뒤로 간 거야? 5 루트 2만큼 뒤로 간 거다. 됐지? PQ 사이의 거리를 구하여라. 여기가 X고 여기가 Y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우리 어떻게 구하지? Y-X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Q에서 P의 좌표를 그대로 빼면 되겠다. 그럼 보여? A는 어차피 지워지지. 빼니까 얼마? 10 루트 2 마이너스 5 이렇게 됐지? 다음 문제 들어갈게. 11번. 11번은 고등학교 1학년 문제라고 봐도 전혀 손색이 없어. 그러니까 좀 잘 봐. 우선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얘는 인수분해가 가능해야 돼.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야 돼. 그리고 적당히 잘 찢어줘야 되는데 들어갈게.
fn이 n제곱분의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됐네. 얘를 통분하자. 통분하면 n제곱분의 1 마이너스 n제곱이라고 볼 수 있고 분자가 인수분해 되지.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니? n제곱분의 1 마이너스 n 곱하기 1 플러스 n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이 이거를 이렇게 볼게. n분의 1 마이너스 n 곱하기 n분의 1 플러스 n이라고 봐도 괜찮을까? n제곱이 두 개잖아. 얘를 fn이라고 보고 여기다가 집어넣자. 여기다가 얼마부터? 2부터 23까지 집어넣는 거야. F2는 2 집어넣자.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 이렇게 되겠네. F3은 3분의 2 곱하기 3분의 4 이렇게 곱해지는 건데 가로로 써볼까? 눈에 좀 잘 보이게? F2, F3 어디까지 곱해라? F에 23까지 곱해라. F2가 뭐라고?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 F3은 3분의 2 곱하기 3분의 4. 됐지? 이렇게 쓰고 나니까 여기에 바로 지워지는 거 보여? 그치? 그럼 앞에 첫 번째 가 남으면 맨 뒤에 끝에 마지막 게 남는 거야. 23을 집어넣으면 뭐지 얘들아? 23분의 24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야? 약분하고 23분의 얼마? 12다. 요렇게. 13번 들어갈게. 13번은 무슨 얘기냐면 루트 a의 제곱이 그냥 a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 뭐라고 나와야 돼? 절대값 a로 나와야 되지. 그냥 나올 수도 있고 언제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 거야? A가 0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a가 0보다 클 때는 그냥 나오는 거. 괜찮지? 요 내용을 물어보는 건데 식을 약간 변형시켜서 어렵게 느껴졌을 거야. 천천히 봅시다. 자, x-2 루트 y-1은 0이고 4에다가 루트 y-x 플러스 2 앞에 있는 이놈부터 먼저 간단히 해보자. 문제에서 다음 식을 간단히 하면 이라고 나와 있고 1번부터 5번까지의 보기를 보면 y가 없어 얘들아. 그러니까 아, y라는 애를 없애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야. 이 루트 y는 x-1이 될 거고 얘를 2로 나누면 2분의 1에 x-1이 되겠지. 이 상태에서 제곱하면 y는 4분의 1에다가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여기까지. 이거를 그대로 저기다 집어넣을게. 잘 봐. 4에다가 루트 y 자리에 뭘 집어넣을 거야? 4분의 1에 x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을 그대로 집어넣고 나머지를 그대로 써줄게요. 그리고 통분하자.
4분의 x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1 괜찮아? 마이너스 4x 4, 2, 8 이렇게 되겠다. 그지? 다시 4에다가 루트 4분의 x제곱에 마이너스 6x 플러스 9 보여? 완전 제곱이 된다는 거? 4는 앞에 있었고 4분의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다. 이제 루트 밖으로 나가자. 완전 제곱 쓰니까. 근데 이거 그냥 확 나가는 게 아니라 뭐라고 써야 돼? 분모는 2로 나올 거고 분자를 뭐라고 써? 절대값 x 마이너스 3이라고 쓰자 얘들아. 됐지? 그런데 문제 조건에서 x의 값이 3보다 크고 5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양수겠다. 그러니까 그냥 나오는 거야. 약분하면 2에다가 x 마이너스 3 요렇게 앞에 있는 덩어리가 이렇게 됐고, 자, 뒤에 있는 항을 다시 볼게. 이것도 연습하자. 그냥 할게. 2에다가 루트 y-2x 플러스 6이니까 y 자리에다가 똑같이 4분의 집어넣을 거야. 2 루트 4분의 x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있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이니까 2의 루트 통분하자. 4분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 마이너스 8x 4, 6에 24. 괜찮지? 2에다가 4는 밖으로 나갈까? 2분의 1로 나가면 약분돼서 없어질 거고 루트만 다시 쓰면 분자만 남을 건데 x제곱에 마이너스 10x 플러스 25가 되면서 x 마이너스 5의 제곱이 되네. 그럼 여기에서 또 얘가 루트랑 제곱을 확 없애는 게 아니라 절대값 x 마이너스 5라고 쓰고 x가 5보다 작으니까 요 놈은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것만 조심해주면 돼. 됐지? 다음 문제 들어갈게. 17번 들어갈게. 2차 방정식의 해가 모두 정수가 된다 그랬어. 봅시다. 정수라는 멘트가 나오면 동그라미 쳐놓고 정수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6x 플러스 마이너스 5 플러스 k는 0. 얘의 근이 정수가 된다. 그랬을 때 k값들의 합을 구하시오 이건데 정수 곱하기 정수가 정수가 된다라고 해서 하나하나 찾아도 되는데 우리 그냥 근의 공식에 집어넣어서 한 번에 하자. 기억나니 얘들아? 짝수근의 공식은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는 거였지. B'이 뭐였니? 여기 앞에 있는 얘를 2로 나눠준 거지. 근데 공식에 집어넣으면 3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K 마이너스 5 이렇게 될 거야. 그런데 얘가 정수가 된다는 건 루트가 없어져야 되는 거잖아. 루트가 없어진다는 건 요 놈이 뭐가 돼야 된다? 완전 제곱수가 된다 이런 얘기지. 봐. 9. 9에다가 15를 더하면 얼마야? 24가 되나? 24 마이너스 3k. 얘가 완전 제곱수가 된다 이런 얘기야. 다 했네. 요 놈은 24보다 작은 완전 제곱수를 생각하면 되겠네. 그러면 얼마야? 24 마이너스 3k가 뭐가 되거나 16이 되거나 9가 되거나 4가 되거나 1이 되거나 괜찮아? 0이 돼도 되겠네. 넘겨서 K값 계산할 수 있지. 이렇게 됐지? 해설 영상 이외에 모르는 문제가 또 있으면 질문하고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